와, 개뽀해 개쩐다.
가자, 에이. 아, 애전! 야, 미안해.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씨발년. 저 새끼 사이 가야
아이, 센 나온 거 몰라, 센 나온 거 몰라, 센 나온 거 몰라.
가지 말라 했다. 오, 나이스.
B방 먹혔다, B방 먹혔다.
<laughs>
B방 먹혔어.
대만 있다. 오, 야, 삼각대까지 붙었다. 살려줄 사람? A 하나 더 있다. 애쇼 아래, 애쇼 아래. 이 새끼 쓰레기통, 쓰레기통 살려줄 사람?
나 필이야.
피사십이?
기다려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쌍문 하나 형들.
우리 이러면 에이숏을 모르는데?
아,
나이스, 성원. 나이스.
잘하고 있어.
천천히 해봐요.
나이스, 얘라 피사십, 피삼십. 나이스. 나보단 잘해야 될 거 아니야. 야, 얘보다, 얘보다 피일이야. 나 윤서다. 윤서가 피해. 어. 이거 B랑 좋은데 왜요? 하나 더. 나 쌤 볼게, 그냥. 어? 나이스, 나이스. 뒷길 갔다, 뒷길. 야, 우리 팀 뒷길 가.
나이스. 삐꾸 클이야, 삐.
쌍문 하나 형들.
우리 이러면 에이숏을 모르는데?
아,
나이스, 성원. 나이스.
뭔가?
야, 삐롱 뛰었다. 패스 하나 있다? 말했다.
우리 어, 형 가자.
패스 하나 있어.
쭉 가봐, 가봐.
아, 땡겨. 올라간다. 나이스. 얘 뭐냐?
와, 개뽀해 개쩐다.
B방 뺄게요. 혼자 보셔야 돼요.